안녕하세요. 매직 일본어의 가이드김입니다. 자, 저번 6편에 이어서 이번 편은 신체 제7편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자, 못 보신 분은 저번 편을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18번째 뚱뚱이입니다. 자, 뚱뚱이를 일본어로 뭐라고 그럴까요? 자, 대부라고 얘기하죠. 대부. 대부로 한번 매칭을 한번 해볼까요? 자, 이번 마피아 대부는 뚱뚱이다. 그래서 대부를 뚱뚱이로 그렇게 기억을 해봅니다. 자, 19번째 몸집이 큼. 자, 몸집이 크다고요. 자, 일본어로 뭐라고 그럴까요? 자, 오가라라고 얘기합니다. 자, 오는 한자 큰 대자를 써서 오라고 발음도 하고, 그 다음에 오가라는 그래서 몸집이 큼 이렇게 기억을 해보고요. 자, 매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승마 기수 선발에 몸집이 큰 사람은 오가라 그만. 그래서 몸집이 큰 사람을 오가라라고 그렇게 기억을 해봅니다. 자, 20번째 거인입니다. 자, 19번째 몸집이 큰 그 단어랑 이번 거인이랑 좀 유사합니다만, 자, 거인을 뭐라고 그럴까요? 자, 오오토코라고 말합니다. 오오토코. 역시 오가 큰 대자를 써서 그다음 큰 남자라고 그렇게 해서 오오토코입니다. 자, 매칭을 해볼게요. 자, 거인의 코가 오오토코다. 그래서 거인을 오오토코, 몸집이 큰 사람을 오오토코 이렇게 기억을 해보겠습니다. 자, 21번째 오전 AM입니다. AM. 자, 오전을 자, 일본어로 하면은 고젠이 되겠네요. 고젠. 자, 고젠을 한번 쉽게 기억을 하기 위해서 한번 매칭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편한 옷, 옛날 그 몸빼 고쟁이, 몸빼 비슷한 고쟁이라고 있어요. 고쟁이라는 바지가 있어요. 자, 편한 옷 고쟁이는 옛날 여성들이 오전 농사일을 하면서 즐겨 입었다. 그래서 고쟁이의 이자를 빼서 오전을 고쟁으로 그렇게 기억을 해보겠습니다. 자, 22번째 오후입니다. 오후 PM. PM을 아까 오전은 고쟁이라고 얘기했고 오후를 뭐라고 그럴까요? 오후를 고고라고 얘기했죠. 고고. 자, 고고를 한번 매칭을 한번 해볼게요. 오후 단축 수업이 있어 기분 좋게 집으로 고고 고고. 그래서 오후를 고고로 기억을 해보겠습니다.
23번째 아침입니다. 아침을 일본어로 하면요, 아사라고 얘기하죠. 아사. 자, 아사를 한번 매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아사는 또 얼어 죽은 걸 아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혹한 겨울에 아침 길거리에서 아사한 노숙자를 봤다. 그래서 아침을 아사로 기억을 해보겠습니다. 자, 24번째 점심입니다. 점심. 자, 점심을 히루라고 얘기를 하고요. 점심 식사를 히루 고항이라고 얘기를 하죠. 자, 매칭을 한번 해볼게요. 자, 점심 식사량을 줄여서 다이어트 바램을 이루자. 근데 여기서 이제 이루자인데, 자, 이루를 발음 조금 비슷하게 히루자. 자, 점심을 그래서 히루로 기억을 해보겠습니다. 조금 억지스럽더라도 요거는 좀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25번째 밤입니다. 밤. 밤을 일본어로 하면요, 요루가 되겠죠. 요루. 자, 그러면은 아까는 그 점심 식사를 히루 고항이라고 하고, 이거는 저녁 식사를 요루 고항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그죠? 자, 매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르단에서는 밤 9시 이후에서는 되도록 외출을 자제한다. 그래서 밤을 요르단에서 단을 빼서 요루로 이렇게 기억을 해보겠습니다. 자, 26번째 어제입니다. 어제, yesterday. 자, 어제를, 자, 일본어로는요, 키노라고 얘기했죠. 키노. 아, 어제 키노로 한번 매칭을 해보도록 하죠. 자, 어제 태권도 시범에서 사범님께서 소리를 쳤어요. 어떻게 해요? 키노, 기노. 그렇죠. 힘내라, 기노. 그래서 어제를 키노우 이렇게 기억을 해보겠습니다. 자, 27번째 오늘입니다. 오늘. 자, 오늘 today. 오늘을 한번 일본어로 하면요, 쿄가 되겠네요. 쿄. 자, 쿄를 한번 매칭을 한번 해볼게요. 자, 오늘만 교우 관계가 좋았다는 우리 아들. 그래서 오늘을 쿄라고 그렇게 기억을 해봅니다. 자, 이렇게 해서 10개 단어를 마치고 한번 연습 문제로 한번 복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18번째. 이번 마피아 모모는 뚱뚱이다. 갓파더였죠. 갓파더. 마피아 대부는 뚱뚱이다. 그래서 대부를 뚱뚱이로 기억을 해보겠습니다. 자, 19번째. 자, 승마 기수 선발에 몸집이 큰 사람은 가로 뭐뭐 그만이라고 얘기를 했죠. 자, 몸집이 큰 사람은 오가라 그만. 그래서 몸집이 큰 사람을 오가라라고 기억을 해보겠습니다. 자, 20번째. 자, 거인의 코가 어떻게 했죠? 어떻게 했나요? 그렇죠. 그래서 거인의 코가 오또코다. 그래서 자, 오를 아까 큰 대자를 쓴다고 그래서 큰 코. 그래서 거인을 오, 오또코라고 기억을 해보겠습니다. 자, 21번째. 편한 옷 모모는 옛날 여성들이 오전 농사일을 하면서 즐겨 입었다. 자, 몸빼라고 비슷하다고 얘기를 했습니다만, 자, 편한 옷 뭐였죠? 고쟁이였죠. 고쟁이. 그래서 오전은 고쟁이에서 이자를 빼서 고쟁으로 그렇게 기억을 해보고요. 그래서 오전을 고쟁으로 기억을 해봅니다. 자, 23번째. 자, 오후 단축 수업이 있어 기분 좋게 집으로 어떻게 했죠? 갔죠. 어떻게 갔나요? 고고 하고 갔죠. 그래서 오후를 고고로 기억을 해볼게요. 자, 23번째. 혹한 겨울에 아침 길거리에서 얼어 죽은 한 노숙자를 봤다. 자, 그걸 한자로 해서 아침을 아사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아사한 노숙자를 봤다. 그래서 아침을 아사로 기억을 해보겠습니다. 자, 24번째. 점심 식사량을 줄여서 다이어트 바램을 이루자라고 얘기했는데 아까 조금 약간 억지스러운 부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요거를 히루자. 그래서 점심을 히루, 점심 식사를 히루 고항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점심을 히루로 기억을 해보겠습니다. 25번째. 어느 나라에선 밤 9시 이후는 되도록 외출을 자제한다. 그렇죠. 아랍권이죠. 아랍권에서 밤 9시 이후는 외출을 자제하게 돼 있죠. 그래서 자, 그 중에 요르단이었어요. 그래서 밤을 단자를 빼서 요루로 기억을 해봅니다. 그래서 밤을 요루로 기억을 해보겠습니다. 자, 26번째. 어제 태권도 시범에서 사범님께서 소리를 쳤다. 어떻게 소리를 쳤나요? 기너 그렇게 소리를 쳤죠. 그래서 어제를 키노우 그렇게 기억을 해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27번째입니다. 자, 오늘만 뭐뭐 관계가 좋았던 우리 아들. 그래서 자, 오늘만 교우 관계가 좋았었네요. 그래서 오늘을 쿄라고 기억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10개의 단어를 마치고, 자, 다음 동영상편은 오전, 오후, 날짜 제8편으로 계속 이어집니다. 자, 학습자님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에게 큰 힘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대단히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